안녕하세요. 아이템매니아의 매니아걸 진서연입니다. 어느덧 이천십팔 년도 벌써 반이나 흘러갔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은 연초에 자기 자신과 한 약속들 잘 지키고 계신가요? 사실 저도 연초에 한 달에 한 권씩 책 읽기라는 계획을 잡아놓고 번번이 실패하고 있습니다. 독서를 통한 장점들을 생각한다면 놓쳐서는 안 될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아이엠아이의 사내 독서 모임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이템매니아를 서비스하고 있는 아이엠아이에서는 조직문화 차원에서 독서 모임을 운영하며 독서 의지를 꾸준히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아이엠아이 사옥에 나와 있습니다. 저와 함께 확인하러 가보실까요? 여기는 아이엠아이 사옥 일 층 카페테리아입니다. 이곳에 북카페를 만들고 직원들이 매달 읽고 싶은 책들을 직접 골라 회사에서 일괄적으로 구입한 후 이곳에 배치하여 많은 직원들이 다양한 책을 접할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독서의 필요성에 대해서 느끼고 독서를 하려고 마음을 먹지만 업무와 이런저런 일에 치여 휴식 시간의 밸런스를 맞춰 독서를 하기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닌데요. 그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아이엠아이에서는 주에 한두 시간 내에 직원들이 업무 시간 중에도 독서를 할 수 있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업무 시간에 책을 읽을 수 있다니 독서 생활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부서별로 월에 한 번씩 독서 모임을 실시해서 읽은 책에 대한 소감, 후기를 편하게 공유하는 시간을 가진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독서 모임으로 내가 접해보지 못했던 책도 알아가고 다른 사람들과 생각도 나눌 수 있다니 정말 좋은 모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독서는 교양과 학문을 넓히는 것뿐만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삶의 지혜를 주고 심신을 안정시켜 스트레스를 완화해준다고 합니다. 독서 놓쳐서는 안 되겠죠? 매니아분들도 한 달에 한 권 읽기에 도전해보세요. 다음에도 아이엠아이만의 특별한 사내문화 탐방을 해보는 시간은 계속됩니다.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팔로우는 사랑입니다.